심부정맥혈전증. 숨이 가쁘고 쉽게 피곤하다면? 동맥은 심장이 뛰는 힘으로 돌고 정맥은 팔다리 근육이 짜주는 힘으로 흐릅니다. 심부정맥혈전증은 심부정맥에 피가 응고된 덩어리인 혈전이 생기는 병입니다. 고령, 비행기 탑승, 장기 입원, 혈액 응고 환자 등 혈전을 굳게 하는 모든 요소가 원인이 되며 장거리 비행 시 일반석에 앉은 승객에서 발생한다고 해서 이코노미 증후군으로 불립니다. 심부정맥에 생긴 혈전이 정맥을 타고 올라와 폐혈관을 막는 폐색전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다음과 같은 전조 증상이 한쪽 다리에만 나타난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을 의심해보세요. 재발을 막으려면 치료가 끝난 후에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. 장시간 앉아있지 않고 물을 많이 마시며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도록 운동하세요.